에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최옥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최옥순입니다.
예.
네, 저는 그 제가 많이 사용하고 이용하다가 불편을 많이 느꼈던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영주차장이라던가 그 출입되는 차단기 결제 시스템에 문제가 많으신 거 아시죠?
예.
어, 그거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하고 계시죠?
지금 <clears throat> 그 차단기 문제는 여러 가지 아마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파악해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어, 여러 업체에서 어, 설치한 그 시스템 연동 부분에서 조금 원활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지금 일례로 시의회에 들어온 입구도 오류가 많이 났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런 부분들도 이제 들어오면서 그 터치하면서 이렇게 좀 센서가 읽도록 그 보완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추가로 어 그것도 안 되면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추가로 더 설치해서 그 읽- 익히는 방법을 지금까지 지금 같이 시 관련 부서하고 협의를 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업체가 다르다고 관리하는 관리처도 다른가요?
그건 아니고 이제 업체에서는 에이에스를 하는데 아마 우- 통합 운영하는 건 통합 저 프로그램으로 이제 소- 어, 운영을 하는 거니까 어, 이론상으로는 완벽하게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업체들이 좀 이렇게 여러 업체에서 납품을 받아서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에러가 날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 운영하는 과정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무인으로 시스템 운용되는 데는 이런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갔다가 나가려고 갔다가 이게 차단기가 올라가지 않아서 후진하다가 또 뒷차를 받는 상황도 있고 이런 상황들이 많은데 지금 민원을 계속 제기해도 이런 게 관리 자체가 수정이 안 되고 교체가 안 된 상황은 왜 그런지 조금 더 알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거는 일시에 해소가 해소는 사실 어렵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들이 보통 그 이거 카메라가 익, 익힐 수 있는 게 카메라 센서가 작동할 수 있는 게 한 육 미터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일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 이렇게 비틀려서 들어가든가 아니면 햇빛이 과하게 이제 반사되면 잘 못 읽는 에러가 나는 시스템 시스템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뭐 타이어 공기압을 통해서 뭐 읽는 방법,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몇 미터 전방에서 센, 그 타이어가 올라 지나가면서 터치할 때 그 카메라가 이렇게 작동하도록 그런 방식 등 여러 가지를 지금 어, 보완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아무튼 보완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 아, 네네. 이 보안은 언제까지 가능한 거예요?
이제 어떻든 카메라를 추가로 더 설치하려면 예산도 좀 수반되고 그래야 돼서 시 부서하고 아무튼 최대한 노력은 저희들이 해보겠습니다.
아, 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교체를 부탁드리고요.
예. 예.
또 한 가지, 어, 제가 이제 업무 보고를 많이 받는데 올라오는 거 보면은 그 고속 충전소 차량 충전, 충전한 그 충전 설치, 전기차 충전실 서- 설치한, 충전하는 기계들 자체가 고속보다는 완속이 더 많던데 그 비율이 왜 완속이 더 많은지 저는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사람들이 고속을 더 선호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 거의 설치하는 거 보면은 비율이 고속보다는 완속이 더 많은 것 같아서 그거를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예산 문제 때문인가요?
예, 비용 부분 좀 앞으로는 고속도 좀 많이 저희가 예산 확보해서 기왕이면 뭐 일 대일로 하든가 뭐.
근데 저는 느끼기에 앞으로 추가될 예산을 생각한다면 교체하는 비용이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설치할 때 처음부터 주민들 시설 편에서 훨씬 유리하고 주민들이 원하는 쪽으로 설치하는 게 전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비율을 완속보다는 고속 쪽으로 더 많이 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런 것도 많이 감안해서 네, 예산을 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장성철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국민의힘 신중동 지역 의원 장성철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그 페이지에 <clears throat> 백오십사 페이지 잠깐 봐주시겠어요?